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낮은 자를 들어 가장 높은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시다. 마그나 카르타라고 합니다. 이 마그나 카르타의 마리아의 노래와 한나의 노래는 서로 상응합니다. 오늘 우리는 느부갓네살에게서 동일한 하나님의 통치 방식을 봅니다. 교만한 자는 낮추시고 겸손한 자는 높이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방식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낮은 자의, 낮은 자리에 처했다고 해서 실망하고 낙심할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나를 낮추고 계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주권 아래 나를 겸손하도록 훈련하고 계신 거죠. 왜? 축복하시려고. 낮추신다면 높이시니까요. 내가 하나님의 손 아래 겸손하여 낮추면, 그죠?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아래 너 겸손하게 낮추라. 그러면 때가 되면 너를 높이시리라. 이게 약속의 말씀이에요. 제가 한참 어, 삼십 대 때 계속 바닥을 낄 때 참 저에게 위로가 되었던 말씀이에요. 네. 정말 내려가도 내려가도 어떻게 이렇게 계속 내려가나. 발판이 자꾸만 사라져요. 계속 내려가. 나는 주님 믿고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갈 줄 알았는데 너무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고 세상적으로도 그렇고 너무나 계속 어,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어려운 일이 생기니까 나중에 알았어요. 그때 내가 힘들었구나, 마음이. 마음이 힘들죠. 뭐가 되지를 않으니까. 뭐가 인생이 풀리지를 않으니까. 그냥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께 구할 수밖에 없는 십여 년을 그랬어요. 십여 년. 말이 십 년이지 그런 시간들이 지나니까 나중에는 자존감도 낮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보통 높은 자존감이 아닌데. <laughs> 그죠? 예수님 믿기 전에 보통 높은 자존감이 아니었는데 어, 막 그렇게 맨날 기다 보니까 나중에 자존감이 낮아지더라고요. 음, 낮아진 게 이 정도야. 그죠? <laughs> 네. 얼마나 높았어요, 자존감이. 근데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쫙 낮아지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어, 나의, 나를 새롭게 하시는 때가 되니까 높이셔서 나를 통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당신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낸 도구로 쓰시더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낮추실 때는 겸손히 하나님 주권 아래 겸손히 주, 그 자리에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사람의 성공관입니다. 잘 됐냐 안 되냐가 성공이 아니라 나를 낮추실 때는 엎드려 겸손히 섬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성공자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 성공자입니다. 또한 높은 곳에 있다고 교만할 일이 아닙니다. 세상은 높은 곳에 있는 것 자체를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달리 봅니다. 왜? 높으면 조심해야 돼요.
힘이 있으면 조심해야 돼요. 잘 나가고 있으면 조심해야 돼요. 왜 이젠 내려갈 것밖에 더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늘 겸손하고 자기를 돌아보고 하나님이 또 나를 또 때가 되면 낮출 수 있겠구나. 왜? 내가 왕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 아니잖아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잖아요. 내가 이 우주의 주인이 아니잖아요. 지금 다니엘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상태입니까? 느부갓네살과 정반대죠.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나라도 없이 지금 포로가 되어 버벅 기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를 받았던 일 차 청중들이었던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이 메시지는 얼마나 은혜로운 메시지였겠습니까? 그들은 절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한없이 낮아져 있지만 아, 하나님이 때가 되면 높이시겠구나. 실제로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다스려서 칠십 년 포로기가 끝났을 때 그들을 다시금 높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낮추시고 또 높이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낮추실 때 겸손케 하시고 하나님만을 높이도록 훈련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높이심은 우리에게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진정한 성공자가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둘째로 세상의 교만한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 느부갓네살처럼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도취적인 사람은 섬기기가 참 힘듭니다. 짐승처럼 울부짖으면서 자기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곁에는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곁에 가면 짐승의 소리를 내고 와 이런단 말입니다. 누가 그 사람 곁에 가겠어요? 나도, 나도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사람들 곁에 사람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이 느부갓네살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불쌍히 여겼다는 증거가 뭡니까? 그를 낮추셔서라도 그의 본래 인간다운 아름다움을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입니다. 교만하다고 그냥 치신 게 아니에요. 에이, 이거나 먹어라. <laughs> 그죠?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를 회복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그를 낮추셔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마음입니다. 다니엘도 그런 하나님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꿈의 해석을 주면서 마음이 번민한 거죠. 아, 이 사람이 이걸 감당해낼 수 있을까? 과연 이 어려운 이 훈련을 감당해낼 수 있을까? 아, 이게 어려울 것 같은데 고민하는 거예요.
또한 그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돌이키기를 원했기 때문에 구체적인 회개를 촉구합니다. 목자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없다면 그런 사람들 옆에 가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면 가서 씨름하며 회개하도록 같이 눈물을 흘리며 촉구하는 것이죠. 돌이키도록. 회개로 돕는 사랑이 가장 고차원적인 사랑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아예 소망을 끊어버리죠. 회개는 무슨 회개? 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버려요. 아니요. 하나님은 느부갓네살도 돌이켜 회개해서 새롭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본인도 행복해지고 그의 많은 은사를 통해 많은 사람이 은혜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교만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과 죄인들조차 돌이켜 새 삶 살 수 있는 길은 회개뿐임을 알고 겸손하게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까지, 회개하기까지 기도로 돕는 것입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세상이 말하는 세상적인 성공자가 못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가 꼭 성공해야 됩니까? 거기서부터 자유로워지십시오. 자유로워지세요, 제발. 신자가 꼭 세상에서 꼭 성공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왜 꼭 성공해야만 한다는 그 편견에 사로잡혀 계신가요? 자유로워지세요. 실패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럼 신자는 무엇으로 다른가? 우리가 성공자가 아니고 느부갓네살이 성공자죠, 세상적으로는. 그러나 다니엘을 보십시오. 세상의 성공자인 느부갓네살 그 옆에서 너는 이런 의미로 하나님이 너에게 성공을 주신 거야. 너를 높이시고 너에게 성공을 주신 하나님의 뜻은 이러이러하거든. 그러니까 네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성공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우리가 깨닫고 나 자신에게 그것을 깨닫게 해서 내가 그렇게 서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저는 제가 세상에서 잘 나갈 거라고 전혀 생각을 안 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제 삶에도 그럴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십 대에 그걸 다 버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소셜 포지션이 있긴 있어요. 얼마 전에 초등학교 졸업식 가서 축사도 했어요. 학교 운영위원장으로. 어, 한 삼백 명 아이들 앉혀놓고 막 이렇게 <laughs> 어우, 나름 성공한 것 같더라고. 막 다, 다 쳐다보고 있으니까. 근데 뭐 누가 알아요? 누가 알아? 그죠? 나 혼자 가서 그러고 온 거지. 음. 사실 나는 세상에서 뭐 성공하고 그런 거 별 관심 없어요. 나의 관심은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성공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 형제자매들이 성공적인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정말 세상적으로도 성공했을 때 그 성공의 의미를 알고 하나님 앞에서 그 성공을 잘 누릴 뿐만 아니라 합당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서 그 성공에 도취해서 정말 인생이 실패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 저는 그게 제 일이에요. 아, 그렇게 생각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자유롭고 멋져요. 야, 내 인생 참 멋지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세상의 성공자가 되든 세상이 말하는 성공자가 되든 성공자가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성공자가 되면 그 자리에서, 성공자가 아니라면 성공자들 옆에서 그렇게 살도록 돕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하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히 서서 섬김으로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드러내는 주의 청년으로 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위로 올라가는 것을 세상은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늘을 우러러보는 것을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성공의 공식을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위로 올라가는 것 이꼴 성공이라는 성공의 공식, 세상의 성공 공식을 버리고 하늘을 우러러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하늘나라의 성공 공식을 가지고 진정한 성공자로 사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은 우리가 하늘 올라가는 사다리를 타고 저 높은 정점에 올라가면 성공한 것이라고 말하고 그런 사람들을 우러러보고 박수를 쳐주고, 그래서 그렇게 되지 못하면 마치 인생의 실패자인 양 스스로 자조하고 서로들 깎아내리고 어, 스스로 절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의 논리가 강하게 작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느부갓네살은 그런 세상의 논리를 따라 가장 정점에 선 성공자처럼 보였습니다. 지금 그러나 그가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던 그 인생의 성공의 정점의 사다리에서 그 스스로 자기 자신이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는 사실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바람직하지도 않은 결론에 이르러서 자기 도취적, 자기 중심적 결론에 이르러 결국 그는 급전직하 짐승과 같이 저 땅으로 내려가서 짐승처럼 풀을 뜯으며 노숙하며 독수리의 머리를 하고 짐승의 발톱을 하는 사람 이하의 자-, 상태로 전락해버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공하라고 부추기는 세상 속에서 지금 우리는 성공의 공식을 바꾸기를 원합니다.
높이 올라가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 어떤 자리에서든 하나를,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하늘을 우러러볼 수 있는 성공의 자리에 겸손하고 낮추실 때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진정한 성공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진정한 성공의 공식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나라의 성공의 공식이 어디 있는지 드러내 보이는 삶 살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다스리시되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교만한 자를 낮추심을 깨닫습니다. 지금 우리가 성공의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를 낮추실 때 감사함으로 겸손히 엎드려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통치 앞에 복종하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서 이 세대 가운데 새로운 방식의 성공 공식을 이야기하는, 실천해 보이는, 대안을 제시하는 주님의 사람들로 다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귀한 말씀을 감사드리고 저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각자 자신의 언어로 기도하겠습니다.